아래 사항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애완견을 동반한 시민께서는 애완견을 통제할 수 있는 목줄을 착용하여 주시고.
비 오나 봐. 음, 맛있다.
야, 이제 연유가 이렇게 나와.
어? 아, 우와. 옛날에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 먹는 거였는데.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동영상으로 찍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다 녹았나 봐.
그러네. 레인보우 샤벳은 아예 녹았는데? 형한테 보내줘야겠다.
이게 분모 이게 분모자인가? 이게 분모자예요? 네네네. 조금만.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완전 맛있겠다. 마라탕. 배고프다.
감사합니다. 오. 여기 옥수수면 넣어도 맛있는데.
그러게. 어, 찍어줘.
아니 무슨 말?
디카페인.
언니 왜 디카페인 먹어요?
감사합니다.
밤에 잘 못 잔다.
감사합니다.
나 오늘 여덟 시에 잘 거야.
언니 일찍 갈 거라고?
여덟 시에 자는 게 내 목표.
어디 아파?
아니 우리 예나도 그렇게 안 자는데.
우리 예나.
안녕. 뚜껑이 할까?
조심하세요.
네.
와, 맛있겠다. 엄청 실하다.
응, 실하다. 어, 냄새 되게 좋다.
찍었어?
고소해. 우리 여기서 먹고 가자.
응.
소감, 마, 먹은 소감이 뭐야? 식감이 좋아. 알차.
맛있어.
너무 알죠?
너무 알차. 식감이 좋아요.
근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지 않을까?
응, 응.
음, 얼마예요?
사천오백 원.
음. 아, 나 근데 뭐, 뭐 충전한 거야?
일단 에어팟. 아까 꺼졌어.
에어팟 없으면은 헬이야, 헬.
안 돼, 안 돼, 안 돼. 짠할까?
좋아요.
아니, 아니야.
그냥 그냥 찍으면 돼?
어, 짠!
이거 뭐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니까.
아. 근데 그러면 나중에 언니가 만약에 끝까지 가서 점수 미달로 떨어진 게 아니라 실격이면은 뒤에 경험도 못 쌓고 떨어진 거라서 <laughs> 말하면 안 돼?
아니, 말해도 돼. 아, 맛있겠다.
만두 잘라? 반, 반 자를까?
사람이랑 관련된
커피 맛 어때?
커피 맛 시원해.
손연기 한 거야?
어, 나 산미 있는 거 진짜 좋아해.
어, 요건 고소 안 돼?
어, 근데 난 어떤 것도 괜찮아. 근데 산미 있는 건 선호.
어, 그래서 내, 난 이게 내 스타일. 어.